해보까티비.
반갑습니다. 해보까티비의 보까입니다. 영상을 보신 후 댓글로 평가해 주시면 채널 운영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한 줄 평도 괜찮으니까 댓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소니 픽처 프로파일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픽처 프로파일은 사용자마다 해석이 다르기 때문에 제 설명이 정답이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무를 통해 얻은 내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참고 자료는 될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저는 알파 세븐 엠 쓰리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건데요. 다른 기종의 소니 카메라 픽처 프로파일 세팅도 알파 세븐 엠 쓰리의 세팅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메뉴 버튼을 눌러 메뉴를 열고 픽처 프로파일로 들어갑니다. 픽처 프로파일이 끔으로 되어 있고 피피 오프가 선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일반 촬영으로 세팅되어 있다는 뜻이죠. 조작 휠의 아래쪽을 누르면 아래쪽으로 이동하면서 피피 원, 피피 투, 피피 쓰리 순으로 선택됩니다. 자, 이제 픽처 프로파일의 감마 초기 세팅에 대해 간략하게 살펴볼 건데요. 제 나름대로 이해하기 위해 해석해 놓은 것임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피피 원은 감마가 무비로 설정되어 있는데요. 무비는 동영상용 표준 감마로 일반 영상 촬영과 결과물이 유사하지만 좀 더 넓은 다이나믹 레인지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피피 투는 감마가 스틸로 설정되어 있는데요. 스틸은 정지 이미지용 표준 감마입니다. 사진 촬영을 할 때 많이 사용되겠죠? 피피 쓰리는 감마가 ITU 칠공구 팔백 퍼센트로 설정되어 있는데요. ITU 칠공구 팔백 퍼센트는 에스로그 투나 에스로그 쓰리를 전제로 장면을 확정하기 위한 감마입니다. 무슨 뜻이냐 하면 감마를 에스로그 투로 설정한 후 노출을 조정한 다음에 ITU 칠공구 팔백 퍼센트로 전환하여 촬영하면 에스로그 투보다 더 선명하고 넓은 계조를 확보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피피 포는 감마가 ITU 칠공구로 설정되어 있는데 ITU 칠공구는 ITU 칠공구에 해당하는 표준 감마입니다. 피피 파이브는 감마가 Cine 원으로 설정되어 있는데요. Cine 원은 어두운 부분의 콘트라스트를 부드럽게 하고 밝은 부분의 계조를 강조해서 편안한 컬러 동영상을 생성합니다. 피피 식스는 감마가 Cine 투로 설정되어 있는데 Cine 투는 Cine 원과 유사하지만 최대 백 퍼센트의 비디오 신호를 편집한다고 하네요. 솔직히 Cine 원과의 차이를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피피 세븐은 감마가 에스로그 투로 설정되어 있는데요. 에스로그 투는 후보정을 전제로 넓은 다이나믹 레인지를 확보합니다.
피피 에잇은 감마가 S-Log three로 설정되어 있고 S-Log three 역시 후보정을 전제로 넓은 dynamic range를 확보하며 S-Log two보다 그림자와 중간 톤 범위의 계조를 더 넓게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픽처 프로파일이기도 하죠. 피피 나인은 역시 감마가 S-Log three로 설정되어 있는데요. 피피 에잇과 컬러 모드가 다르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감마를 Cine three로 custom 설정해 놓았습니다. 피피 텐은 감마가 에이치엘지 투로 설정되어 있는데요. 에이치엘지 투는 에이치디알 촬영에 대한 감마입니다. 어때요? 솔직히 무슨 뜻인지 딱 와닿지는 않죠? 좀 더 이해를 돕기 위해 같은 장면을 일반 촬영 결과물과 각각의 픽처 프로파일로 촬영한 결과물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픽처 프로파일은 무조건 후보정을 전제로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후보정을 전제로 하는 픽처 프로파일은 S-Log 감마를 적용합니다. 가장 넓은 dynamic range를 확보할 수 있는 감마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S-Log로 촬영된 영상을 보정 없이 바로 사용하기엔 무리가 있습니다. 만일 촬영 후 보정 없이 바로 사용하고 싶다면 Movie 또는 Cine 등의 감마를 적용한 후 검은색 레벨, knee, 컬러 모드, 채도 등의 픽쳐프로파일 요소 값을 기호에 맞게 조절하여 촬영 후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자신만의 픽쳐프로파일 세팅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픽쳐프로파일 세팅에 사용되는 요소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죠. 앞에서 말했듯이 저는 피피 나인에 Cine three로 custom 세팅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세팅했는지 살펴보도록 하죠. 이 세팅 값은 유튜버 서울필름님의 설정을 참고로 했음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메뉴에서 픽처 프로파일로 들어간 후 조작 휠의 아래쪽을 눌러서 피피 나인을 선택합니다. 피피 나인이 선택된 상태에서 조작 휠의 우측을 눌러주면 custom 세팅을 할 수 있는 요소들이 보입니다. 검은색 레벨을 볼까요? 저는 마이너스 삼으로 설정되어 있죠. 기본값은 영입니다. 검은색 레벨이 선택된 상태에서 조작 휠의 중앙 버튼을 눌러주면 설정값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검은색 레벨은 검은색을 더 진하게 혹은 흐리게 합니다. 레벨 값은 마이너스 십오부터 플러스 십오까지 설정할 수 있고 마이너스로 갈수록 더 진해지고 플러스로 갈수록 더 흐려집니다. 마이너스 삼으로 설정하면 검은색 부분의 형태를 어느 정도 살려줄 수 있습니다.
감마는 Cine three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감마는 영상의 명암을 표현하는 계조 표현의 범위를 설정할 때 사용되는 용어인데요. 다이나믹 레인지를 확보하고 색보정의 폭을 넓게 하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진 여러 가지의 감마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Movie, Still, ITU 칠공구, S-Log, Cine, 에이치엘지 투 등이 있는데요. 보편적으로 사용되는 감마는 S-Log 투 그리고 쓰리와 Cine three, Cine four 정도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중에서도 S-Log three와 Cine three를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S-Log three는 밝은 영역과 어두운 영역이 많이 압축되어 있고 색상 역시 많이 압축되어 후보정 시에 보정의 폭을 넓게 확보할 수 있는, 음, 후보정에 최적화되어 있는 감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어두운 부분을 잘 살려서 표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기본적으로 조금 어둡게 촬영되기 때문에 촬영 시에 노출계 값을 플러스 일에서 플러스 이 정도가 되도록 오버하여 노출을 맞춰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 한 가지 특징은 아이에스오 값이 팔백부터 시작된다는 점인데요. 때문에 노이즈가 많아지지 않을까 하는 걱정을 하게 되지만 막상 후보정을 해보면 괜한 걱정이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Cine three는 S-Log three에 비해 다이나믹 레인지가 좁아서 밝은 영역과 어두운 영역의 차이가 더 크지만 아이에스오 값이 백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노이즈 억제에서 유리하죠. 또한 어느 정도 기본적인 휘도와 채도를 확보하고 있어서 몇 가지 설정만 하면 후보정 없이도 만족할 만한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저는 피피 나인에 Cine three로 세팅하여 후보정이 필요 없는 촬영을 하고 있고요. 후보정을 계획하고 촬영할 때는 S-Log three로 세팅되어 있는 피피 에잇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검은색 감마는 어두운 부분을 밝게 혹은 어둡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범위는 넓게, 중간, 좁게 이렇게 세 가지로 설정할 수 있고요. 레벨은 플러스 칠부터 마이너스 칠까지 설정할 수 있으며 플러스로 갈수록 더 밝아지고 마이너스로 갈수록 더 어두워집니다. 가볍고 맑은 분위기의 감성적인 영상을 원하신다면 범위는 넓게, 레벨은 플러스 칠로 설정하고 만일 무게감이 있는 시네마틱한 영상을 원한다면 범위는 좁게, 레벨은 마이너스 칠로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그냥 기본값으로 설정된 상태입니다.
Nit는 밝은 부분을 선명하게 혹은 부드럽게 조절합니다. 일반적으로는 자동으로 설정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수동으로 설정하기도 합니다. 수동 설정을 할 때 포인트와 슬로프 값을 올릴수록 밝은 부분이 밝고 선명해지고 포인트와 슬로프 값을 내릴수록 밝은 부분이 압축되고 부드러워집니다. 저는 그냥 자동으로 설정해 놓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컬러 모드인데요. 소니에서 권장하는 감마와 컬러 모드 구성을 적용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감마가 무비일 경우는 무비, 스틸일 경우는 스틸, Cine 원 또는 Cine 투일 경우에는 시네마, ITU 칠공구일 경우는 프로 혹은 ITU 칠공구 매트릭스로 설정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S-Log three의 경우는 컬러 모드를 S-Gamut three Cine로 설정하는데요. 컬러 모드를 S-Gamut three Cine로 설정하면 디지털 시네마로 쉽게 변환할 수 있는 색공간을 확보할 수 있다고 합니다. 뭐 솔직히 저는 무슨 말인지 해석이 잘 되지 않는데요. 사용자가 직접 감마와 컬러 모드를 조합하여 확인한 후 필요한 조합을 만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조합해 본 바로는 기본 조합이 가장 좋고요. Cine three 또는 Cine four와 S-Gamut three Cine의 조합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채도입니다. 채도는 플러스 삼십이부터 마이너스 삼십이까지 설정할 수 있으며 플러스로 갈수록 더 진해지고 마이너스로 갈수록 더 흐려집니다. 색상 위상은 색조를 조절해주는 기능을 합니다. 플러스 칠부터 마이너스 칠까지 설정할 수 있으며 플러스로 갈수록 적색에 가깝고 마이너스로 갈수록 녹색의 색조를 띠게 됩니다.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영으로 설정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색상 깊이는 각각의 색상 위상에 대해 플러스 칠부터 마이너스 칠까지 깊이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색상 깊이 역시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영으로 설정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디테일은 이미지의 선명도를 설정합니다. 레벨과 조정이 있는데요. 레벨 값으로 플러스 칠부터 마이너스 칠까지 디테일 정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디테일 값을 마이너스 쪽으로 내릴수록 인물 촬영 시 더 뽀사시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네, 매우 길고 지루한 영상이었죠. 그냥 S-Log3 또는 Cine three로 픽처 프로파일을 설정하고 촬영한 후 고수님들이 만들어주신 LUT을 적용하면 멋진 영상이 되는데 뭘 이렇게 골치 아프게 이야기하고 있냐고 하시겠지만 조금이라도 알고 촬영하는 것과 모르고 촬영하는 것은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내용들을 모두 이해하고 세부적인 설정을 하지 않더라도 픽처 프로파일의 설정은 아, 이런 거구나 라고 머릿속 어딘가에 넣어두시기만 하셔도 언젠가는 도움이 되는 날이 있을 겁니다. 혹시 기억이 나지 않으신다면 언제든지 해보까티비를 다시 찾아주세요. 지금까지 해보까티비의 보까였습니다.
해보까티비.
다음에 또 봐요.